축하합니다. 졸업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육 학년 졸업 축하합니다.
육 학년 시작.
중학교 가서도 건강해. 앞으로도 파이팅! 언니 오빠, 형 누나 졸업 축하! 형! 누나! 졸업! 축하! 축하! 언니, 오빠, 졸업을 정말 축하! 졸업을 축하합니다. 언니, 오빠, 형, 누나! 축하! 축하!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 세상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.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. 가득하길 기도합니다. 가득하길 기도합니다. 육 학년 선배님들 졸업 축하해! 경, 하! 선배님들! 졸업! 축하합니다.
시작.
육 학년 언니, 누나, 오빠, 형. 그동안 수고했어. 진심으로 졸업을 축하해! 사랑하고 축복해! 졸업을 축하합니다. 아, 육 학년 형 누나들 졸업 축하해! 육 학년 언니 오빠들 졸업 축하해. 육 학년 언니 오빠들 졸업 축하해. 치링 치링 치리링.
선, 배, 들, 중, 학, 교,
에, 서,
새, 로, 시, 작, 축, 하, 해.
운, 을, I love you! I love you! I love you! 중학교 축하해! 중학교 축하해! 중학교 육 학년 형 누나 언니 오빠 잘 가!
육 학년 졸업 축하해.